주변에서 보시다 보면 가끔씩 이렇게 쓰러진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흔히 이제 쓰러진다고 하는 거를 실신이라는 표현을 쓰게 되는데요. 실신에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몸의 균형을 담당하는 기관들이 매우 여러 기관들이 한꺼번에 작용을 해서 나타난 것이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한 가지 질환이 아니라 실신이라는 어떻게 보면 최종적인 나타나는 현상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몸이 기본적으로 어떤 균형 감각, 즉 눈이라든가 아니면 귀에 있는 평형 감각, 이 이상이 있을 때에도 쓰러질 수가 있고, 대표적으로는 우리 머리 쪽에 큰 어떤 이상, 예를 들어 뇌출혈이라든가 아니면은 뇌경색, 경동맥의 협착, 이런 것들로 인해서 뇌에 충분히 피가 공급되지 못했을 때에도 쓰러질 수가 있습니다. 또한 저희 심장에 문제가 있었을 때 혈압이 너무 높다거나 아니면은 혈압이 너무 낮다거나 또는 심장이 너무 느리게 뛴다거나 또는 너무 빨리 뛰어서 뇌나 다른 장기에 충분한 혈액을 공급하지 못할 때에도 쓰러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렸듯이 실신에는 매우 다양한 원인이 있기 때문에 보통 병원에 내원을 하시게 되셨을 때 여기도 가라, 저기도 가라, 이 검사해라, 저 검사해라 말을 많이 듣게 되시는데, 불편하시겠지만 실신이라는 병 자체가 워낙에 다양한 원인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양한 질환에 대한 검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보통 병원에 실신으로 내원을 하시게 되면 대표적으로 머리에 대한 검사와 심장에 대한 검사를 먼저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귀, 그 다음에 눈, 이런 질환에 대한 검사들을 보조적으로 다 같이 하게 됩니다. 심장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게 되면 혈압이 높을 때, 낮을 때, 부정맥이 있을 때 전부 다 실신의 원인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기본적으로 심장 초음파나 그 다음에 24시간 생활심전도와 같은 부정맥 검사, 그 밖에 필요할 경우에는 심장에 대한 CT나 그런 추가적인 검사들을 통해서 실신의 심장적 원인을 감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신이 발생하셨을 때에는 주저하지 마시고 병원에 오셔서 저희 심장내과도 좋고 뇌혈관센터도 좋고 적절한 검사를 통해서 정확하게 진단을 하시고 거기에 맞는 치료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